안녕하세요. 아이비알 채린쌤이에요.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내돈내산, 가성비가 각질 제거 아이템들을 추천해드리려고 가져오게 됐습니다. 요즘 코로나로 인해 장기간 마스크 착용으로 유분 및 수분 밸런스가 붕괴되고 그로 인한 피지 분비와 과도한 각질 생성으로 인해 각종 트러블을 유발하게 되는데요. 이렇게 지친 피부에 도움을 줄 꿀템들 함께 보러 가실까요? 가장 먼저 첫 번째 아이템은 모두발라 두피 scaler입니다. 두피가 자주 가렵다, 두피에 열이 많다, 머리를 감아도 두피에서 냄새가 난다, 잦은 헤어스타일링을 한다. 이 중에 한 가지라도 해당이 된다면 두피 케어는 선택이 아닌 필수인데요. 수많은 제품 중 이 모두발라를 선택한 이유는 바로 브러쉬 때문이에요. 저는 머리가 길어서 한번 씻는 일도 일인데 제품을 도포하고 손이나 기기로 또 지압을 하고 과정이 번거로운 타 제품들과 달리 이 모두발라 두피 scaler는 촘촘한 브러쉬가 함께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복잡한 과정 없이 빠르고 간편하게 케어할 수 있는 제가 애정하는 템 중 하나입니다. 사용 방법은 머리에 물을 충분히 적셔 뚜껑을 개봉해 온으로 맞춘 후 브러쉬를 사용하여 부드럽게 마사지를 하며 도포 후 삼 분에서 사 분 방치하여 거품을 깨끗하게 헹궈내면 되는데요. 멘톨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너무 개운하고 쿨링감이 마치 박하 치약을 바른 듯한 느낌으로 이 제품을 사용 후 각질과 비듬, 간지러움증이 정말 많이 줄었던 걸 느꼈을 수 있었습니다. 이 제품은 무색소 무향료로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안전한 성분들, 진짜 꿀템이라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어서 가져오게 됐는데요. 기회가 된다면 꼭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정가가 이만 육천 원인데 저는 쿠팡에서 만 구천오백 원에 구매를 하였습니다. 두 번째는 바로 시드물 녹차 퓨어 스킨 필링 젤인 얼굴 각질 제거 제품인데요. 셀룰로스로 각질과 피지, 모공의 노폐물 제거에 도움을 주고 녹차수가 함유되어 있어 진정 플러스 피부가 촉촉하고 매끈하게 가꿔줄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아이템이에요. 모든 성분이 사용 가능한 순한 성분과 사천팔백 원이라는 너무 착한 가격, 이런 제품이 빠질 수 없겠죠?
시드물 녹차 퓨어 스킨 필링 젤 같은 경우 고마주입 필링 타입으로 도포 후 가볍게 문지르면 때처럼 뭉치면서 각질을 제거해주는 아이인데요. 사용 방법은 세안 후 물기 없는 피부에 적당량을 덜어 도포하고 롤링한 후 씻어내는 방식인데요. 제가 생각하는 시드물의 가장 큰 장점은 때처럼 뭉쳐져 필링이 되는 것을 눈으로 직접 볼 수 있어 희열감도 느낄 수 있고 다른 필링젤과 달리 천연 성분으로 자극적이지 않고 순하고 가볍게 케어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. 시드물의 단점을 굳이 뽑자면 오프라인에서 보기가 조금 어렵다는 점? 그래서 온라인으로 저도 같은 구매를 했고요. 주의사항으로는 아무리 순한 딥클렌징이어도 주 일 회에서 이 회 사용을 지킬 것. 또한 모공 브러쉬, 페이스 타올, 아하, 바하, 레티놀 제품과 중복 사용하지 말 것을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는 데일리 각질 케어가 가능한 코스알엑스 원스텝 그린 히어로 카밍 패드입니다. 이 제품 또한 녹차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어 각질 제거는 물론 피부에 진정까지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. 저는 민감성 피부 타입이라 제품을 구매할 때 성분을 더 꼼꼼히 따져보는 경향이 있는데 이 그린 히어로 카밍 패드는 자연식물에서 유래된 그린 콤플렉스 함유로 더 효과적으로 진정을 시켜주고 피부결을 매끄럽게 가꿔주는 산뜻한 토닝 패드로 가볍게 사용하기 좋아 선택을 했습니다. 이제 이 안속에 들어있는 패드를 보여드리면 앞면은 엠보싱 면이고 뒷면은 매끄러운 면인데 이 앞면 엠보싱 면 같은 경우 각질을 제거해주고 뒷면은 매끄러운 면으로 피부결을 정돈해주고 토너를 흡수시킬 수 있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. 그린 히어로 카밍 패드의 장점은 세안 후 첫 스킨케어 단계나 스킨팩이나 수정 화장 시 등등 활용도가 높은 패드로 저는 진한 메이크업을 하여 세안 후에도 잔여물이 남은 것 같이 찝찝할 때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. 카밍 패드의 정가는 만 칠천오백 원인데 저는 쿠팡에서 구천사백삼십 원으로 구매를 하였어요.
마지막으로 바디가 빠지면 너무너무 섭섭하겠죠? 제가 가지고 온 제품은 플루 바디 스크럽인데요. 화이트 머스크, 로즈마리 허브, 코코넛, 석류 중 저는 베리 믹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 바디 스크럽의 사용 방법에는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도포하여 가볍게 문지른 후 깨끗하게 씻어내는 것인데요. 보시면 바디 스크럽의 입자가 조금 굵은 게 보이시나요? 바디 스크럽은 페이스 스크럽보다 입자가 굵기 때문에 이 바디 스크럽제를 사용할 경우 얼굴에 너무 많은 자극을 줄 수 있어 꼭 피부 타입에 맞는 스크럽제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해드리고 있고, 제가 많고 많은 바디 스크럽제 중 플루 제품을 가져온 이유는 먼저 첫 번째는 튜브형 타입이라 위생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고, 두 번째는 스크럽인데도 불구하고 거품이나 따로 바디워시를 할 필요가 없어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다는 점, 그리고 세 번째, 케어 후 피부 보습 및 윤기에 도움을 주고 부드럽고 매끈하게 관리가 가능한 올인원 제품이기 때문에 이 제품을 가져오게 됐습니다. 실제로 이 바디 스크럽을 사용한 후 피부를 만져보면 되게 매끈매끈하게 부드럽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. 이 제품의 단점은 스크럽제가 욕실 타일에 좀 낀다는 것? 그래서 전 이 스크럽제 사용 후 타일에 물을 뿌려 생각지도 못한 청소를 같이 함께하고 있습니다. 이것도 일석이조라고 해도 될까 싶은 정도의 생각지도 못한 청소이긴 해요. 스크럽제도 마찬가지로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주 일에서 이 회 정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오늘 이렇게 두피부터 바디까지 각질 제거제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참고하여 피부 타입에 맞는 제품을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럼 안녕!